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최신작인 238화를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원펀맨 리메이크 최신작인 238화의 전개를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데스본의 9전사 중 하나인 란고로와 사이타마가 대치하는 장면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곧이어 란고로는 용의 피해임을 보여주겠다며 마치 고블린과도 같은 면모로 변신, 이내 사이타마를 향해 매섭게 달려들기 시작하지만 그 엄청난 패기와 달리 사이타마의 제자리 펀치 한방에 사지가 박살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란고로와 대치 중이던 갑옷 차림의 병사들이 나타나 덕분에 봉인석을 지킬 수 있었다며 사이타마의 영웅담은 역사 뒤편에 남아있게 될 것이라는 등 조금은 오버 섞인 감사를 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압도적 감사에도 사이타마는 그저 시큰둥한 모습을 보이지만 사람들은 사이타마가 세계를 구한 것이라며 자신들의 임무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오래전 거대한 용의 형상을 한 파괴의 화신이 지상에 강림하여 단 몇 일 만에 많은 생명을 죽이고 온갖 토지를 초토화시켜 그야말로 생지옥을 만들어버렸기에 사람들은 그것을 잔혹용이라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를 보다 못한 고대의 전사들은 합심하여 이에 대적, 엄청난 희생 끝에 잔혹용을 악화시켜 봉인구라는 9개의 돌덩이에 용의 기운을 분산시켜 각각의 사당에 봉인하는 데 성공하였으며, 그들의 의지를 이어받아 봉인된 잔혹용을 계속 감시하는 기관이 자신들 세인츠, 스스로를 용의 혈족이라 믿으며 봉인된 잔혹용을 부활시키려는 조직이 데스본이며, 세인츠와 데스본은 잔혹용을 둘러싸고 800년간 전쟁을 이어왔으나 최근 잦은 괴인 출현을 틈타 데스본들의 활동이 활발해져 방금 역시 봉인석의 보관 장소를 이동하려다 기습을 받았지만 사이타마 덕에 이를 무사히 지켜냈기에 자신들이 이렇게나 호들갑을 떠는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곧이어 사로잡힌 데스본의 일원 중 한 명이 반드시 모든 봉인석을 빼앗고 잔혹용을 부활시켜 인류를 파멸하게 만들겠다는 등 넋두리를 읊조리며 의식을 잃은 듯 싶었으나 이내 어림도 없다는 듯 사이타마가 그의 얼굴에 찬물을 끼얹어 그를 깨운 후 그에게 잔혹용이 도대체 언제 부활하냐고 질문하는데요. 이에 그는 그것이 10년 후일지 아니면 100년 후일진 모르겠지만 잔혹용도 봉인의 힘이 약해지는 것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고 또 만에 하나 자기들 데스본이 멸망해도 자신들의 의지를 이어 부활을 이뤄낼 자가 나타날 것이라며 또다시 쓰러지려 하지만 사이타마는 아직 질문거리가 남았는지 또다시 찬물을 끼얹었고 이번엔 아예 잔혹용의 부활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바로 부활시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곧이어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세이츠 병사들의 모습에 사이타마는 계속 봉인하는 것보다 빨리 부활시키고 완전히 해치우는 게 미래의 안정을 위해 더 낫다는 말을 끝으로 데스본 포로를 데리고 출력을 드높이기 시작. 곧이어 빠른 속도로 봉인석들을 입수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윽고 또 다른 데스본의 9 용사 중 하나인 아무개까지 박살내며 9개의 봉인석들을 전부 모은 이들은 이내 빠른 의식을 통해 데스본이 그토록 염원하던 잔혹용의 봉인을 푸는데 성공합니다. 곧이어 잔혹용은 이 오랜 원한을 인류의 목숨으로 풀도록 하겠다며 멸망의 브레스를 날리지만 역시는 역시 이는 봉인된 세월이 무색하게 사이타마의 보통 펀치 한방에 자신의 오랜 숙원을 이승이 아닌 저승에서 풀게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사이타마는 이를 속전속결로 마치고 귀가하여 킹과의 게임간 봉인석이니 뭐니 게임이나 만화에 나올 법한 일들이 실제로 있다는 현실에 자신이 미처 몰랐던 세계가 많다며 놀라웠던 식의 후계를 꺼내놓던 그 순간 별안간 초인종이 울리게 되는데 방문자는 다름 아닌 성광의 플래시. 곧이어 그는 괴인협회의 중요한 참고 괴인 마나코를 찾는데 다짜고짜 도움을 달라 말하는데요. 이에 사이타마는 여기서 쓸만하다면 자신의 제자로 삼아주겠다는 플래시의 이후 얘기를 다 듣지도 않은 채 현관문을 그냥 닫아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화가 난 플래시는 중요한 용건이니 열지 않겠다면 문을 부시겠다며 약속의 3카운트를 세기 시작. 이내 이를 세려던 찰나 옆방의 제노스가 등장하는데요. 이내 그는 선생님 집 앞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냐며 용건이 있다면 수문자 내로 간결하게 자신에게 이야기하라 말하지만 플래시의 성격상 당연히 이를 받아들일 리 없었기에 언쟁을 주고받던 이들은 이내 사이타마의 새집 앞에서 전투를 벌이는데요. 이에 자신의 집이 또 무너지는 것을 원치 않았던 사이타마가 문을 열고 이들의 전투를 말리기 시작. 이내 플래시는 사이타마가 A급 히어로 승격 축하 겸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 예의가 없어도 정도껏이라며 불쾌한 감정을 내비칩니다. 이에 제노스는 사이타마에게 플래시와 면식이 있냐 물었고 사이타마는 안면이 없진 않다며 플래시의 이름을 앞머리가 방해로 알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킹이 이를 정정하려 하자 이런 녀석이 남에게 바로 물어보는 버릇이 있다며 플래시는 사이타마가 스스로 떠올리게 하라 말하지만 사이타마는 그를 또다시 틀리게 호칭하는데요. 곧이어 플래시는 사이타마가 일부러 그러는 거라 말하며 사이타마 독대를 위해 킹과 제노스에게 히어로협회 부의 회의라며 자리를 비켜줄 것을 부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이어지는 독대. 이내 플래시는 사이타마에게 자신의 제자가 되어야만 한다 말하며 예전 괴인협회 대전 당시 그가 보여준 운동 실력은 가능성으로 가득 차있기에 지금은 아직 그 절반도 못 살리지만 자신의 제자가 된다면 성장시켜주겠다 말하는데요. 그러자 벽에 구멍을 내어놓은 제노스가 등장하여 반대를 외치는 동시에 신 관련 안건이라면 자신이 들어도 문제없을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곧이어 사이타마는 플래시에게 마나코를 찾아 괴롭혀서 정보라도 불게 할 셈이냐 물었고 이에 플래시는 블래스트가 싸우는 신이라는 것에 대해 작은 단서라도 필요하다며 그러한 부분에서 마나코는 중요한 접촉자다 이야기하는데요.
덧붙여 그는 비록 자신의 감이지만 아주 작은 조각만 더 있으면 신의 큰 비밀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예감이 든다며 사이타마에게 따라오라고 한 후 문을 나서는 모습을 보이지만 사이타마는 또다시 그가 나가자마자 문을 닫아버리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플래시는 사이타마를 대머리 망토라 호칭하며 장난 그만하라며 인상을 찌푸렸고 사이타마는 자신을 hero name으로 부르는 놈이랑 친해질 수 없다 맞받아치는데요. 그러자 플래시는 곧바로 문을 부숴버린 후 지금의 사이타마가 얼마나 미숙한지 알려주겠다는 동시에 그에게 결투를 신청하며 제 무덤 제가 파는 플래시의 모습으로 이번 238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원작과 마찬가지로 세인츠와 데스본 그리고 자동용 에피소드까지 약간의 각색을 거쳐 비슷하게 전개되었으며 이내 이어진 장면에서는 이전 회차부터 이어진 플래시의 마나코 집착증이 사이타마에게까지 번지게 되고 이내 자신의 힘에 엄청난 근자감을 갖고 있는 그의 못 말리는 객기, 심지어 별것도 아닌 일로 사이타마에게 결투까지 신청하는 등 사이타마의 강함을 목도하지 못한 근자감 넘치는 상위 히어로의 정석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렇기에 다음 회차에서는 플래시가 사이타마에 비해 자신의 위치가 한참 밑이라는 것을 크게 느끼거나 아니면 외부로 패배 원인을 전가시키며 핑계거리를 찾을 수 있겠지만 결국 그의 생각대로 전개가 흘러가지 않을 것임은 확실하기에 향후 이 싸움의 결말, 아니 플래시의 반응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